매일 오후 여섯 시 고급 승용차 한 대가 고급 주택가의 거리를 조용히 지나갔다. 그 집 앞 벤치에는 허름한 옷차림이 예쁜 여자가 늘 같은 시간에 앉아 있었다. 그녀는 조용히 고급 저택을 바라보고 있었다. 그 집에 사는 한 젊은 남자는 며칠째 그 모습을 보고 이상하게 여겼다. 그는 깔끔한 정장을 입은 차가운 인상의 부자였다. 어느 날 남자는 조용히 집 밖으로 나와 그녀에게 다가갔다. 실례지만 매일 이 시간에 여기 계시네요. 혹시 우리 집에 무슨 일이 있으신가요? 여자는 놀라며 부끄럽게 웃었다. 아, 그런 건 아니에요. 전 그냥 고시원에 살고 있거든요. 창문도 작고 바람도 안 통해서 답답한데 이 집은 너무 따뜻해 보이고 정원도 예뻐서요. 매일 하루 끝에 여기 앉아서 보는 게 위로가 돼요. 꿈속에서는 이 집에서 살고 있는 저를 보거든요. 그게 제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순간이에요. 남자는 말없이 그녀를 바라보다가 천천히 말했다. 우리 집 이 층 방이 지금 비어 있어요. 한 달 정도 아무도 안 쓸 예정인데 혹시 괜찮다면 그 방에서 지내보시겠어요? 돈은 필요 없어요. 그냥 마음이 쓰여서요. 그렇게 해서 여자는 처음으로 햇살이 따뜻하게 들어오는 방에서 잠을 잘 수 있게 되었다. 하지만 며칠 후 남자는 이상한 낌새를 느끼고 그녀를 찾아보았다. 그녀는 이미 짐을 싸서 다시 벤치에 앉아 있었다. 남자가 물었다. 왜 다시 여기로 돌아오셨어요? 방이 불편했나요? 여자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했다. 그 방은 정말 따뜻하고 좋았어요. 근데 이상하게 거기서 자는 날엔 꿈속에서 다시 고시원 방에 있더라고요. 그건 너무 무서운 꿈이었어요. 잠도 잘 수 없었고요. 그런데 그 방을 나오니까 오히려 꿈속에서 제가 그 이 층 방에 있더라고요. 정말 따뜻하고 행복한 꿈이었어요. 잠도 잘 왔어요. 그 꿈을 꾸기 위해서라도 다시 여기에 있는 게 더 좋아요.